네, 세 번째 keynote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인즈랩의 유태준 대표님께서 인공지능 콜센터의 미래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번 keynote에서는 AI 휴먼이 활약하는 인공지능 콜센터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keynote를 담당하게 된 마인즈랩의 유태준 대표입니다. 오늘은 언택트 시대의 콜센터를 다음 단계로 혁신시키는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인즈랩은 그동안에 인공뇌를 만들어 왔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동안 저희가 했던 노력들을 종합해서 그동안에 저희가 저와 임직원들이 손꼽아서 기다렸던 날입니다. 현재 우리는 수많은 AI 제품 속에서 살고 있는데요. 어느 기업이든 간에 혁신적인 AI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에 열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합적인 그런 콜센터용 AI 혁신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018년도에 포스코에서 스마트 팩토리 프로젝트를 통해서 생산에 가장 적합한 투입량과 생산량, 온도, 속도들을 알아내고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그런 사고지능을 개발을 했었습니다. 2019년에는 대화 엔진과 음성 엔진을 통해서 음성봇이라는 것을 만들었고요. 이것을 통해서 보험 계약 대출의 신청, 접수에서부터 심사, 실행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하는 완전 판매 모니터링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출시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희 마음 AI의 대화 엔진과 음성 엔진을 조합한 음성봇으로 상담을 통해서 판매 서비스를 금융시장에 출시함으로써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저희가 시각지능 엔진을 통해서 공항의 출입국 관리구역, 그리고 제한된 공간에서 딥러닝 기반으로 여러 CCTV를 통한 다양한 이상행동을 감지하는 그런 시각지능 엔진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보다 더 사람같이 알아듣고 말하는 음성지능, 즉 보이스 테크놀로지, 또 사물을 인지하고 사람을 그대로 재현하는 아바타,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시각지능, 마지막으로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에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자연어 처리와 또 분석, 예측, 최적화를 하는 사고지능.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지능들, 다시 한번 사람보다 더 사람같이 알아듣고 말하는 음성지능, 사물을 인지하고 사람을 그대로 재현하는 시각지능, 세상의 모든 지식에 답변하고 분석하는 언어 및 사고지능. 이 세 가지 지능들, 이것은 이제 별개의 지능으로 그동안에 작동되었습니다. 인간은 각각의 지능들이 통합돼서 하나로 작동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인공지능도 하나의 지능으로 통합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새로운 형태의 지능을 AI 휴먼이라고 부르기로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 AI 휴먼이 인공지능 콜센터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이고 어떻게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공지능을 하나 구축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 인력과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엄청난 노력과 비용을 들어서 구축한 인공지능 상담 시스템의 문제점은 아무리 최신의 알고리즘이 나타나더라도 그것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 기억에도 은행권과 보험사들 또는 통신사들에게 인공지능 기반의 그 상담 시스템을 구축했던 그런 지난 몇 년 동안 그런 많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대부분 on-premise 구축형으로 구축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엔진 알고리즘이 나왔을 때 즉각적인 반영이 불가능하고요. 처음에 굉장히 많은 비전과 꿈을 가졌으나 실제로는 나중에 보면 상당 부분 룰 베이스로 되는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상당 하드 코딩으로 인해서 유연성과 확장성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과 비용을 많이 든 그런 인공지능 상담센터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AI 휴먼이라고 하는 AI 휴먼을 기초로 한 그런 인공지능 상담센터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하고자 하고요. 그거는 훨씬 더 스마트하고 훨씬 더 사용하기 쉬운 그런 AI 휴먼으로의 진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우리가 만들 때 어떻게 하나요? 수많은 AI 연구자들과 data scientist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TensorFlow나 PyTorch 같은 라이브러리를 통해 가지고 코딩을 해서 만들어내죠. 그러한 그 인공지능 데이터 알고리즘의 조합으로 서비스가 작동하게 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거는 상당한 hard coding과 또 유연성과 확장성이 결여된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AI는 좀 더 혁신적인 AI builder가 필요합니다. 자, 많이 익숙한 화면이고요. 전형적인 그런 개발 코드를 통해서 개발하는 것은 상당한 한계를 갖고 있고, 이런 부분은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거나 또 새로운 인공지능 엔진을 추가하고 싶을 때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혁신적인 user interface로 인공지능을 만든 그런 방법이 필요하고요. 이거는 저희가 수년간의 투자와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낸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음성지능, 언어와 사고지능, 시각지능 이런 것들은 각각 철저히 모듈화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듈화된 지능들을 종합적인 지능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마음 AI라고 하는 인공지능 서비스 플랫폼에서 40개에 이르는 인공지능 엔진 API들을 개발해서 packaging해서 제공을 해왔습니다. 우리의 philosophy는 철저히 인공지능을 엔진들을 모듈화하고 표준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개별 엔진들에 대한 철저한 그 표준화와 API packaging을 했고요. 그럼 이 엔진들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저희가 또 상당한 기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게 AI Builder, 또 AI Human Builder가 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은 그 기본이 되는 여러 엔진들의 그 연결고리와 연결과 또는 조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 인간의 뇌를 봐도 알 수가 있죠. 인간의 뇌는 각각의 개별적인 모듈들이, 개별적인 기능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시각 부분이 있고, 청각 부분이 있고, 또 후각 부분이 있고, 다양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인간은 그 전두엽에서 조합이 돼서 종합적인 인지와 사고를 하게 됩니다.
AI Human Builder는 이 엔진별로 다양한 모델을 제공하고 있고 또 사용자가 원하는 모델이 필요한 경우에는 또한 모델 학습을 요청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듈화된 지능들을 자유자재로 결합할 수 있는 AI Human Builder를 통해 가지고 전대과 같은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세계 최초로 구현을 했고 또한 특허까지 출원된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양하게 조합된 인공지능 엔진들을 저희가 조합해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개별 인공지능 엔진들을 조합을 해서 API 키 내보내기를 통해서 API 키를 받았고요. 그거를 자, HTML로 되어 있는 것을 작동하게 되면 바로 AI 휴먼이 뜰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까지 생각하는 AI 휴먼 소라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자, 그러면 이런 AI 휴먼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금융권이나 또는 통신사 또는 여러 서비스 업종에서 인공지능 챗봇을 만들어서 활용을 했었는데, 그동안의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텍스트로 저희가 인풋을 하고 또는 버튼을 달아서 이런 버튼형 작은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지고 소통을 해왔습니다. 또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인공지능 챗봇과 대화하는 방식으로 그동안에 AICC에서 여러 챗봇과 음성봇들을 운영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런 것은 나름대로는 훌륭한 소통 방식이지만 그다지 스마트하지 않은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사람과 소통할 때 어떤 방식을 사용해 왔을까요? 우리는 사람과 사람 간에는 서로 눈을 마주보고 눈을 맞추고 또 음성으로 대화하고 또는 제스처로 대화하고 또 얼굴 표정으로 대화를 합니다. 인공지능과의 대화도 이런 방식으로 대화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향점을 가지고 마치 사람과 대화하듯이 인간이 상대방의 의도를 다양한 방식으로 파악하듯이 만들어가는 것이 AI 휴먼의 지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과의 대화 역시 단지 텍스트를 읽는 것이 아니고 단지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인공지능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겠습니다.
저희의 그 AI 휴먼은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 부분은 디스플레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는 거는 AI 프로세스라고 하는 부분이 특징적인데요. 그동안에 그 인공지능을 가지고 여러 시연이라든지 뭐 데모를 통해서 보여준 인공지능의 문제점들은 사용자가 어떤 말을 걸거나 질문했을 때 답을 합니다. 근데 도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답을 했는지 알 수가 없죠. 그 뒤에 도대체 사람이 숨어서 그 답을 얘기해 준 건지, 진짜로 그 안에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돌아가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인공지능이라고 또 포장하고 속이기 쉬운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AI 프로세스라고 하는 영역에서 도대체 입력된 정보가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투명하게 볼 수 있도록 AI 프로세스라고 하는 부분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AI 휴먼은 이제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가장 쉬운 것은 인공지능 아나운서와 같은 직업이 되겠죠. 그 다음에 좀 더 복잡한 것은 인공지능 receptionist. 다음 단계로는 좀 더 복잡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상담사인데, 아마 상담사도 우선은 outbound call 중심으로 먼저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inbound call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을 두고 좀 더 지식과 경험을 쌓은 다음에 그 직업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AI 휴먼의 첫 번째 generation, 1세대 AI 휴먼으로 M1이라고 하는 그런 현재 우리 존재하는 기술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인공지능의 3대 지능들의 현재 수준을 반영한 M1을 이번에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일단 현재 수준에서 저희가 작동되는 것을 한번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인공지능 모델들을 조합해서 서비스 만들고 싶어.
이거는 그 립싱크 아바타를 달아서
AI 휴먼 빌더는 인공지능 엔진들을 내 마음대로 연결하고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질문에 답을 할 때 거의 사람처럼
마음 AI 플랫폼 내 40개 이상의 엔진들을 자유롭게 조합하여 내가 원하는 인공지능 아바타를 만들어 보세요.
얼굴 표정과 또는 입모습이 정확히 그 텍스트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립싱크 아바타가 구현이 됐고요.
원하는 엔진끼리 조합하는 세상에서 하나뿐인 마인즈랩의 AI 빌더를 사용해 보세요.
그 AI 프로세스 부분에서는 이 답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들이 이제 투명하게 보이게 되겠습니다.
저 대신 로봇이 전화 상담을 받았으면 해요.
네. 그래서 이런 현존하는 여러 기술들을 종합해서 저희 M1이라고 하는 현재 단계의 generation을 만들었습니다.
Inbound 음성봇은 인공지능이 직접 고객의 전화를 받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시간 언제나 응대가
그래서 현재 M1 단계의 AI human의 수준을 종합하면 M1의 ear, 그러니까 귀가 있고, 그다음에 face with mouth, 그러니까 얼굴과 입술의 움직임, 그리고 dialogue, 대화, 그다음에 thinking, 요 네 가지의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의 음성을 0.25초 이내에 95% 이상 이해해서 알아듣는, 그러니까 응답률 96%, 정답률 95%, 인식 속도가 0.5초 이내. Face with mouth는 고품질의 영상 데이터를 합성해서 사람과 대화하듯 자연스러운 표정과 목소리로 1초 이내에 대답하게 됩니다. MOS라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발화하는지에 대한 스코어를 내는 기준이 있습니다. 4.5점 만점인데요. 가장 자연스럽게 발화하는 인간이 4.5점 5점 정도 됩니다. 현재 저희 M1은 4.18의 MOS 스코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화자의 목소리와 톤을 그대로 재현하고요. 음성 및 동영상 생성을 1초 이내에 하게 됩니다. 한국어의 음운 현상, 근데 두음 법칙이라든지 또는 경음, 격음, 연음 이런 것들을 완벽히 재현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600문장으로 학습이 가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dialogue 부분에서는 회사 소개 의도에 대해서 90% 이상 답변할 수 있는, 뭐 회사 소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용도의 그 의도 파악에 대해서 90% 이상 답변할 수 있고, 뭐 뉴스나 위키백과 등의 세상의 어떤 지식에 대해서 답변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목적지향적 대화에서의 90% 이상의 성공률, 그다음 question answering의 93% 이상, 인식 속도는 2초 이내에 답을 하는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thinking에 대해서는 여러 그 엔진들을 조합을 해서 시각과 대화와 또 음성 이런 것들을 종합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M1의 현재까지 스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는 음성지능, 시각지능, 언어지능, 사고지능 이런 것들이 종합돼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이것을 AIOS라고 이름을 붙여서 마치 아까 초대 말씀드렸던 인간의 전대협 같이 이런 것들을 종합하는 그런 OS의 기능으로 부분적인 지능들을 종합하는 그 종합지능으로서 AIOS라는 개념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것은 그 각각 지능들이 진화하면서 음성은 음성대로, 시각은 시각대로, 언어는 언어대로, 사고는 사고대로 진화하면서 또한 AIOS도 진화를 하게 되고, 이러면서 M1과 M2, M3, M4 이런 단계로 진화하면서 더욱더 고도화된 종합지능으로 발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씩 그 중요한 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먼저 음성지능, voice technology입니다. 음성지능은 이제 크게 주된 그 primary 음성지능은 음성 생성과 음성 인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성 지능, 음성 인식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와 세계 최고 수준의 throughput을 자랑하는 음성 인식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 수준의 아까 말씀드린 4.18의 MOS score를 갖고 있는 자연스러운 음성 생성이 되겠습니다. 예. 음성 인식 엔진과 그 다음에 음성 생성 엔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성 생성 부분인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 4.18 정도의 그런 MOS score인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4회 AI 차세대 컨택센터 컨퍼런스 2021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지금부터 다른 엔진들을 살펴보러 떠나볼까요?
예, 요 엔진들이 이제 primary 엔진들이고요.
제4회 AI 차세대 컨택센터 컨퍼런스 2021.
오늘 이 자리에
예. 다음에 이제 이거를 지원하는 보조적인 엔진들이 있습니다. Voice conversion 엔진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거는 소스의 음성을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자, 여기 소스 음성이고요.
마인즈랩 voice conversion 수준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예, 요게
나는 여행할 때 꼭 노트북을 들고 다닌다.
타겟 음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스 음성을 타겟 음성으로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마인즈랩 voice conversion 수준 실화냐?
변환시켜주는 게 되겠습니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나는 여행할
미안하다.
예, 다음은 그 음성 정제가 되겠는데요. 이거는 denoise를 적용하기 전에 품질을 보면 이제 이렇습니다. 시간 관계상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예, denoise를 한 후에 음성을 들어보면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예, 그래서 voice conversion과 denoise, 음성 정제를 같이 사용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저희가 그동안의 콜센터에서 화자 분리, 즉 고객과 상담사의 목소리를 분리할 때 그동안에는 하드웨어적으로 저희가 스테레오형 콜센터 장비를 씀으로 분리했는데, 이제 이걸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구세상 예약센터인데요, 고객님.
예.
자, 요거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구세상 예약센터인데요, 고객님.
여기서 상담사만 분리해낸 거고요. 이거는 고객 목소리만 분리한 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대규모의 투자를 통해서 비용이 많이 드는 하드웨어적인 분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인 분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그 다음 이제 시각지능은 크게 인식 엔진들과 아바타 엔진으로 그룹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인식 엔진들은 얼굴 추적, 뭐 얼굴 인식, 인물 포즈 인식, 뭐 이상행동 감지, 뭐 그 다음에 OCR, 뭐 이런 등등의 여러 인식 엔진들이 있겠죠. 뭐 아마 무수한 그런 인식 엔진들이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그 아바타 엔진인데요. 아바타는 크게 두 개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 face to face, 얼굴을 전환시키는 그런 face to face translation 엔진이고요. 이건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음성 그 얼굴을 뭐 딥페이크 같이 합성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여드렸던 그 아바타 기술은 그 립싱크 아바타라고 하는, 예, 요 모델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인공지능 시간입니다. 다음으론 언어지능에 관해 말씀드릴게요.
한 3시간 정도, 600문장 정도의 3시간 정도를 촬영을 하게 되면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면 요 아바타에서 그 사람과 동일한 그런 모습으로 그 아바타 표출을 해주는 것이 립싱크 아바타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언어지능을 보면, 언어지능은 뭐 벌써 이제 한 1, 2년 전, 한 2년 전 정도부터 전통적인 형태소 분석이라든지 개체명 인식기 같은 그런 전통적인 자연어 처리에서 BERT 기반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BERT를 얼마나 이런 그 용도에 맞도록 잘 고도화시키고 커스터마이징 하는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도화된 그런 BERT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 BERT 위에 여러 그 텍스트 분류를 한다든지 또는 독해를 한다든지 하는 이런 엔진들을 붙임으로 인해서 전통적인 자연어 처리의 성능보다 훨씬 더 우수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 기본적인 아주 기초적인 자연어 처리 엔진 위에 저희는 시나리오형 그 목적성 대화를 담을 수 있는 그런 챗봇과 음성봇이 있겠습니다. 저희의 그 인공지능 콜센터에 쓰이는 그런 대화는 크게 목적성 대화와 비목적성 대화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목적성 대화를 담기 위해서는 그런 여러 그 아주 편리하게 챗봇과 음성봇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Knowledge and Thought 엔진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이 세 가지의 어떤 그런 지능들이 진행이 될 때 어떤 사용자 발화나 또는 사용자 음성 또는 사용자의 제스처나 얼굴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 information을 모으게 되고, 그 다음에 마치 인간이 종합적인 어떤 그 분석과 판단을 하듯이 decision maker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판단 내려서 여러 가지 개별 엔진들을 통제하고 지시하고 종합하게 되는 것이 Knowledge and Thought 엔진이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자세한 데모나 아니면 설명은 다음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종합하면은 저희 사고지능, 음성지능과 언어지능, 시각지능 이것들을 합쳐서 새로운 AI human이라고 하는 것으로 제가 만들어냈고요. 그럼 이것이 이제 어떤 곳에 쓰이게 될까 한번 use case들, 용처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말 무궁무진한 그런 사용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가상여행 안내 가이드. 그래서 최근에 저희 메타버스의 붐을 타면서 다양한 그 메타버스 플랫폼이 있는데요. 뭐 저희가 잘 아는 어떤 그 관광 투어 메타버스 플랫폼 만드는 회사인 경우에는 이렇게 유명한 관광지별로 뭐 VR 기기를 통한 가상현실, 뭐 유명 관광지 체험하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곤 합니다. 뭐 이런 경우에 이런 그 아바타, AI human 여행 가이드가 나타나서 설명을 해주고 또한 질의응답을 해주게 된다면 훨씬 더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풍부해지겠죠. 또한 그 뭐 부동산, 가상 부동산 투어를 하는 플랫폼 만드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도 AI human을 넣어서 집안 전체 투어에 설명을 해주고 또한 질의응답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최근에 종합을 해서 만들어낸 것인데요. Edge AI가 있습니다. Edge AI는 이렇게 이상 행동을 찾아내서 edge 단에서, edge device 단에서 이게 이상 행동 여부를 파악하는 건데요. 예, 이렇게 파악을 하게 되면 이걸 인공지능 플랫폼에서 분석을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자동으로 음성봇에서 그 원하는 곳에다 119에 전환하든지 또는 보호자에게 전환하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의 시나리오로 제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그 플랫폼에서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물론 이런 걸 가지고 저희가 직접적으로 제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서비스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마인즈랩은 이걸 AI Human Store라고 하는 곳에 올려서 그 초상권과 저작권을 갖고 있는 상담사 또는 그 receptionist 또는 아나운서 이런 분들이 직접 본인의 아바타 AI human을 만들어서 AI Human Store에 올리고 여기서 소비자들이 찾아서 사용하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AI 휴먼은 우리가 잠자고 있는 그 순간에도 일을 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겠죠. 그래서 이제 AI human 시대가 새로운 우리 콜센터 산업을 이끌게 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그 AI human 그 플랫폼, AI 휴먼 스토어에서는 AI human 제작 신청을 하고 그러면 약 3시간 정도의 촬영을 하게 되면 AI 휴먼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뭐 receptionist 또는 뭐 상담사, 상담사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겠죠. 그 분야에 대해서 직접 학습을 시킬 수 있는 학습 도구를 통해서 학습을 시키고요. 이것을 AI 휴먼 스토어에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 AI 상담사 내지는 AI receptionist 이런 분들을 필요로 하는 수요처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 코로나 시대에 가장 위험했던 부분이 상담사분들이 하나의 장소에, 한 장소에 집합해서 거기서 근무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한 그 감염병에 대한 감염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AI 휴먼을 활용하게 되면 재택근무를 하면서 이 플랫폼 통해서 수요자와 공급자가 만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향후에 우리 콜센터 산업계 지형과 그리고 기술과 미래를 바꾸게 될 것이라고 자신하는 AI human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예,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